성탄, 안 돼, 앉아. 아니, 앉아. 안 돼. 아니, 엎드려 말고.
치러지는 재보궐선거 선거는 이제 이전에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고
케이크!
예를 들면 서울 서초갑이라든지 이런 데는 이제 국민의힘에서 의원직 사퇴를 통해서 이제 재보궐선거 치른
아니지. 까불면 안 되지. 앉아야지. 아이고. 아니야. 그런 거 아니라고. 이 녀석.
자리를 놓고 있거나 뭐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고 차분하게
왜 이러지? 앉아. 성탄. 아니야. 안 돼.
많지는 않습니다.
손.
임종석 전 서울 종로 뭐 이런 이야기도
손. 손. 손 주세요. 손. 손.
그거는 이제 언론
줄 거면서, 줄 거면서. 손. 그렇지.
이 저 국민의힘 이 상황을 보면 네.
<laughs> 왜 이럴까? 응?
계속해서 자리 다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이씨.
이제 김종인 윤석열 사이에 갈등이 있었고 이준석 윤석열 사이에 갈등이 있었고 그리고 김병준 김한길 또 김종인 사이에 또 갈등이 있었고.
왜 이럴까?